안녕하십니까. 화이통방송의 문용호입니다. 어, 지금 부산에는 어, 십일월 이십오일 어제부터 어, 이천십구 한 아세안 특별 정상회담이 개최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일로 어, 오늘 지금 열 시에 부산 벡스코에서 각 정상 간 열 개국의 정상들, 아홉 개 정상입니다. 한 태국은 빠졌습니다만은 어, 지금 어, 회의가 계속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행사가, 메인 행사가 여러 가지 다채로운 행사가 있고요. 내일은, 내일은 제가 보이는 바로 뒤쪽에 에, 누리마루, 누리마루에서 어, 한 제일 차 한, 어, 메콩 정상회담이 이어서 개최가 됩니다. 한 메콩 정상회담 회담은 다섯 개국이 되겠습니다. 다섯 개국의 정상들이 각종 어, 중요한 이슈를 놓고 어, 정상회담을 실시할 그런 예정이 있습니다. 오늘 지금 어, 제가 서 있는 이쪽에 조선비치 뒤쪽에 있는데 그 옆에 이제 누리마루 있겠죠. 오늘 이제 어제부터 시작된 경호 정상회담에 따라서 어, 삼엄한 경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 교통 흐름이라든지 또 안전을 위해서 요인 신변 경호를 위한 위해 고생하시는 여러 관계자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저희 도로교통공단도 이 교통소통에 관해서 어, 저희들이 전문기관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자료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론으로 촬영해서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통제하면은 교통의 흐름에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시키면서 운영할 수 있겠는지 이런 데이터베이스를 제공해서 각 기관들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런 현장 점검차 아침 일찍 와서 이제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부산 시민들께서는 자율적인 차량 이부제를 이제 실시를 하셨고요. 어, 어제 오늘 상당히 교통의 흐름이 좋게 여러분 협조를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까지 좀 불편이 있더라도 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고 자율, 자동, 자율 이부제를 좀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상으로 어, 부산 해운대 에, 조선비치 호텔 앞에서 어, 이천십구 한 아세안 특별 정상회담과 제일 차 한 메콩 정상회의 현장에서 어, 화이통방송의 문용호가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